날마다 성경읽기 출애굽기 십칠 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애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현재 자유인으로서 사는 것보다 과거의 노예 생활을 더 그리워합니다. 그 이유는 단지 그때는 배불렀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짐승 수준의 생각에 머물러 사는 사람들입니다. 광야는 음식과 물을 구하기 힘든 곳입니다. 광야를 지나는 동안 어려움이 있겠고 따라서 이들은 어려울 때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물이 없자 다시 원망을 쏟아냅니다. 이번 원망은 그 한도를 넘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수준에 이릅니다. 이렇게 그들은 불신앙을 드러냅니다. 이와 같이 그들의 원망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임을 알려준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 절과 칠 절입니다. 이 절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칠 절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출애굽기 십칠 장을 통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어느 정도 구축되어 있는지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령 내 삶 가운데 물이 떨어지고 먹을 것이 떨어져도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겠는지, 또한 하나님만 의지하고 전쟁터로 나갈 수 있겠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든 저것이든 쉽지 않은 일들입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명까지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전쟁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